녹색 채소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존재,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왜 다이어트를 할 때 브로콜리가 권장되는지는 자세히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브로콜리가 가진 숨겨진 기능과 실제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전문가의 시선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브로콜리는 백 그램당 약 삼십사 킬로칼로리밖에 되지 않는 매우 저열량 식품입니다. 하지만 이 적은 칼로리 속에 놀라운 영양소들이 빽빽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씨, 비타민 K, 엽산, 칼륨, 칼슘 등 필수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하며 특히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다이어트 중 겪기 쉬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설포라판이라는 파이토케미컬 성분입니다. 설포라판은 강력한 항산화 기능을 갖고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단순한 건강 유지를 넘어 체중 증가와 밀접하게 연관된 대사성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간 해독작용을 활성화시키는 효소를 자극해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인체의 대사 효율을 높이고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데에도 간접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혈당 조절에도 유익합니다. 식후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춰주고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시키는 데에 일부 연구 결과가 있으며 특히 당뇨병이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들에게 더욱 권장되는 식품입니다. 섭취 방법 역시 매우 간편합니다. 가볍게 데치거나 찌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며 올리브오일을 소량 곁들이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단, 지나치게 오래 삶으면 수용성 비타민 손실이 크기 때문에 짧은 시간 동안 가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브로콜리에 포함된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요오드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이 저하된 사람은 하루 섭취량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날 것으로 먹는 경우에는 잘 씻지 않으면 농약 잔류 가능성이 있으므로 데치거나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브로콜리는 다이어트 식단의 볼륨을 늘려 포만감을 주면서도 열량 부담은 거의 없기 때문에 식사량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매우 실용적입니다. 한 끼 식사에 브로콜리를 곁들이면 같은 양을 먹어도 열량은 낮고 만족도는 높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브로콜리는 다이어트를 할 때 단순한 채소 그 이상입니다. 해독, 항산화, 혈당 조절, 포만감 유도까지 복합적인 건강 효과를 가진 똑똑한 식재료입니다. 오늘의 식단에 브로콜리를 한 접시 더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